한자 공부가 즐거워지는 시간, I like 한자. 안녕하세요. 글자편 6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 글자는 손가락 5개를 활짝 펴고 있는 손의 모양, 바로 손수입니다. 그동안 글자편에서 손수가 변형된 제방변 부수를 소개한 적은 있는데요. 오늘은 사자성어편에서 배웠던 손바닥 장처럼 손수의 형태가 그대로 들어가는 한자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글자들 보시죠. 공통글자 손수의 위치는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과 왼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높은 급수 순서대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2급, 4급, 준사급 한자예요. 첫 번째로 나와 있는 2급 한자는 문지를 마자입니다. 마라는 독음이 손수 위에 있는 이 글자와 관련이 있는데요. 네, 같은 독음의 3마자입니다. 이 문지를 마자를 보면서 우리가 예전에 학습했던 마부작침의 마, 갈마자를 떠올려 주시면 좋겠어요. 갈마자에는 아래에 돌석이 들어가 있고 문지를 마에는 손수가 있죠. 문지를 마자와 갈마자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삼마는 삼의 껍질을 벗겨 집에 걸어둔 것이라고 정리했었습니다. 집 엄자와 함께 나무목이 변형된 듯한 글자가 두 개 결합되어 있는데요. 삼의 껍질을 벗겼기 때문에 나무목의 획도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삼마자에 오늘의 공통글자 손수를 더해서 삼의 껍질을 벗기기 위해 손으로 비비고 문지른다. 이렇게 정리해서 기억해주세요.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예시 단어들 살펴보겠습니다. 마찰과 마철루가 나왔는데요. 마찰의 찰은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문지를 찰자를 씁니다. 두 물체끼리 닿는 것도 마찰이고 의견이 충돌하는 것도 마찰이라고 하죠. 그리고 높은 고층 건물을 의미하는 마철루, 하늘이 닿을 듯한 건물이란 뜻인데요. 문지를 마자에는 닿다, 스치다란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하늘천자와 다락루자가 쓰였어요. 이어서 두 번째 글자 살펴보겠습니다. 획이 좀 복잡해 보이는 이 한자는 칠격이라는 음과 뜻을 가지고 있어요. 칠격자에서 손수를 제외한 나머지 윗부분이 조금 복잡해 보이기 때문에 좀 나눠서 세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서 오른쪽 부분은 이 글자 우리 몇 번 본 적이 있죠? 네, 바로 손으로 몽둥이를 들고 있는 모습의 몽둥이 숫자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수레차 또는 수레거라고 불리우는 한자와 입 벌릴 감자가 결합되어 있는데요. 수레에 어떤 장치가 결합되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칠격자에는 치다, 부딪히다, 공격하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수레를 타고 몽둥이를 들어서 상대방을 치다, 공격하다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기억해 주세요.
계속해서 칠격자 활용할 수 있는 예시단어 살펴보겠습니다. 사격과 추격이 나왔는데요. 사격은 총이나 화살을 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쏠사자가 쓰였습니다. 그리고 추격의 추는 쫓을 추를 쓰는데요. 뒤쫓아가면서 공격하는 것을 추격이라고 하죠. 이제 세 번째 글자를 소개할게요. 이번엔 손수가 아래쪽이 아닌 옆쪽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절배라는 한자입니다. 절배자는 절을 하기 위해서 두 손을 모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른쪽 글자에 한 획이 더해져 있기 때문에 아래 하자가 결합되어 변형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활용 예시 살펴보겠습니다. 세배와 참배. 세배는 설날의 떡국과 함께 빠질 수 없는 것인데요. 네, 바로 여기서 세자, 해세자를 씁니다. 그리고 신에게 절을 하거나 죽은 이를 추모하고 기리는 것을 참배라고 하죠. 네, 여기서 참여할 참자를 써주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손숫자를 주제로 글자편 강의 함께 했습니다. 복잡한 한자들을 만날 때면 그 안에 있는 구성 요소들을 정확하게 봐주세요. 처음에 봤을 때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는다면 나중에 함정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편에서 뵐게요.